안녕하세요. 폴린입니다. 십일월 십삼 일 토요일 문제 어떤 거 출제됐었는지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Part one, 일단 첫 번째 question number one은 안내 관련이었습니다. 주의해야 될 단어 historic, historic, regional, regional 이런 단어 있었고 고유명사 Waterville, Waterville, 병렬구조 famous homes, businesses and monuments, famous homes, businesses and monuments 이렇게 읽을 수 있겠습니다. 자, question number two 역시 안내였었고요. 고유명사는 따로 없었고 주의해야 될 단어는 tutorial, tutorial, adjust, adjust, pause, pause. 병렬 구조로는 picture resolution, camera shutter speed, and night mode. Picture resolution, camera shutter speed, and night mode 이렇게 읽어주면 됐었습니다. Part two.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conference room에 여자들 두 명 나왔던 사진이래요. 이런 식의 구조로 돼 있었다고 하고 사진의 왼쪽 상단 쪽에 스크린이 있었다고 하고 여자분들은 전면부 쪽에 그리고 중간에 이 부분은 그냥 다 empty tables and chairs 였었나 봐요. 이쪽에 두 분이 있었었는데 여자분 한 분, 한 손에 화분, 다른 손으로는 테이블 닦고 있고 다른 여자분은 의자의 위치를 조절하는 것처럼 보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원탁 테이블과 의자들이 룸 안에 세팅되어져 있다라고 하려면 I can see many round tables in the room 이런 표현들. 사진의 앞부분에 여자 두 명이 테이블 세팅하는 중 이런 이야기 하고 싶다면 In the foreground, two women are setting a table. 그리고 왼쪽 여자분 이런 모습이었다고 해요. 검은색 생머리에 흰색 긴 옷 입고 테이블 위로 허리 살짝 숙이고 왼손에는 화병, 오른손으로는 테이블 닦는 중이라고 했는데 굉장히 복잡하지만 일단은 제가 표현은 알려드릴게요. The woman on the left is wearing a white clothes and has long hair. She's bending over toward 땡땡. 뭐뭇을 향해 허리를 숙이다. Bending over toward 땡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테이블을 향해 숙이고 holding a flower vase in one hand and wiping the table with the other hand. 동사 때레레레 in one hand 한 손에 그리고 동사 다른 거 뭐 하는지 with the other hand라고 해서 한 손으로는 뭐 하고 다른 손으로는 뭐 하고 이런 표현 이렇게 합니다. 앞에 또 다른 여자 같은 테이블에 의자 하나를 잡고 있음, 스웨터와 블랙진을 입고 있음이라고 했는데 어, the other woman is holding a chair. She's wearing a sweater and black jeans라고 해서 의자를 갖고 뭐 하는지는 잘 알 수가 없으니까 그냥 잡고 있다, 입고 있다 이 정도로 끝냈고 뒤에 미술 작품이 이쪽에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뒤에 미술 작품 걸려있고 빈 테이블 의자들이 있음 이렇게 얘기하려면 In the background I can see paintings and many empty tables and chairs 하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사실은 이 부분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직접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면은 요 정도 표현들 알고 있으면 이런 문제는 풀 수 있지 않았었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수업, lecture, classroom이었었고요. Classroom에서 교수님 있고 학생들이 있는 그런 사진이었나 봅니다. 사진의 왼쪽에, 왼쪽이라고 했는데 그림 그려주신 분은 이쪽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지 간에 표현만 알죠. 뭐 위치는 정확히 모르더라도 이 시험 치셨던 분이 설명을 하기를 이런 식의 형태였다고 하니까 사실 이 형태로 보자면은 오른쪽인 거죠. 그죠? A woman is standing 여기 stage 무대에 서서 교탁에는 마이크로폰 달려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선생님이 어, 손짓으로 학생 한 명을 가리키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이었나 봐요. 그래서 요거를 쭉 따라가 보면은 이쪽에 있던 남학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a woman is standing on the stage. On the podium, 교탁인 거죠. 교탁처럼 연설대를 podium이라고 합니다. There's a microphone. 마이크로폰이 있습니다. 선생님은 교수님 같았고 앉아있는 학생 중 남학생 한 명을 손으로 가리키고 있다. 그 남자의 두 번째 줄에 앉아 있었고 손을 들고 있었음 했으니까 It seems like she is the teacher 하거나 she's the, 솔직히 teacher라는 표현보다는 professor라는 표현이 나은 것 같아요. She's the professor. She's pointing at one of the students, one of the students에서 학생들 중에 한 명이라고 이야기했고 sitting in the second row. 그래서 두 번째 줄에 앉아 있는 학생인 것 같습니다. 손을 들고 있었다라는 거 없었네요. 만약에 그 얘기를 하고 싶다면 he's raising his hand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남자의 옆에 여자애 있는데 뭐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 next to him, another woman is also listening to the lecture. 역시 listening to the lecture 하고 있고 그리고 그들 앞에 네 명의 학생이 어, 수업 듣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in front of them, four students are sitting in the front row and paying attention to the lecture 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겠죠. 혹은 listening to the lecture 그렇게만 이야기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파트 이 문제 출제됐었고요. Part 쓰리 핵심 단어 요리하기 cooking 출제됐었고요. 집에 요리책 몇 권 있고 그리고 얼마나 자주 쓰는지 어, 없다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얼마나 자주 쓰는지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조금 곤란해질 수도 있어요. 설명 유창하지 않으면. 그런 경우에는 그냥 하나 있어요. 그리고 거의 안 봐요. 인터넷으로 찾는 게 더 편리합니다. 이럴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는 인터넷에서 요리법들 갖는 걸 좋아하는지, 레시피들을 인터넷에서 갖는 게 좋은지 묻는 이런 질문에서는요. 이럴 수도 있겠죠. Sure, it's free and I can get a lot of different recipes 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인터넷으로 요리 수업 듣는 게 현장 요리 수업보다 좋은 장점들이 무엇인지 한마디로 이런 것들 묻는 건데, 인터넷 요리를 수업으로 듣는 어, 장점, 현장 요리 수업으로 듣는 장점들이 따로따로 있겠죠. 지금은 온라인 클래스의 장점이 뭐냐라고 물어봤지만 이런 질문이 나올 때는 온라인하고 오프라인 두 가지 다 생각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수업을 들으면은 좋은 장점은 일단 can take a class at my convenience, 내가 편리할 때 수업을 들을 수 있고 don't need to waste time, money and energy on commute 해서 어, 통근하는데 돈, 시간, 에너지 아낄 수 있고 마지막으로 can rewind the lecture when I miss something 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수업 듣다가 놓치면 뭐 다시 질문하고 좀 귀찮을 수도 있지만 인터넷으로 들으면은 그냥 돌려 듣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이런 게 장점이고, 만약에 똑같은 문제가 오프라인으로 나왔다, 현장 요리 수업이 더 좋은가라고 물어봤다면은 어, 당연히 현장에서 들을 때 친구 사귈 수 있다, can make new friends, 그리고 can ask questions and get answers right away. 질문 있을 때 바로바로 질문하고 대답 드릴 수 있다. 그리고 can make food with others and share food after the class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요리하고 수업 끝나고 같이 먹어볼 수도 있다. 이런 장점을 이야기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파트 삼 출제됐었고요. 파트 포. 파트 포는요. 컨퍼런스 문제였고 어디서 열리는지 날짜 언젠지 늘 그렇듯이 it'll be held go at 장소 on 날짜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내 기억으로는 영화 보여주는 게 오전이라고 들었는데 올해도 같은지라고 했는데 오전 아니었었습니다. Well, I'm sorry, but you have the wrong information. It'll be held. 그거 열릴 거예요. 또 해도 상관없죠. At 몇 시라든지 from 몇 시라고 이야기를 해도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영상 편집에 관심 많아요. 영상 편집에 대한 세션들 다 알려줄래요? 라고 할 때 Sure, 늘 그렇듯이 there are two 하면 되겠죠. 그리고 one is 뭐하고 the other one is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읽어주면 됐었던 아주 간단한 문제였었습니다. 자, 마지막 part five. 직원들이 가져야 할 능력 중에 더 중요한 게 무엇인지, 좋은 매너, good manners 혹은 positive attitude, 긍정적인 태도 왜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뭐가 됐든지 간에 둘 다 뭐다? 직원들은 함께 일한다. 그렇기 때문에 비즈니스 template으로 이야기해가지고선요. 좋은 매너도 다른 사람들의 팀워크를 같이 올려줄 수 있고, 그리고 팀워크가 서로 좋으면 의견 내기 좋고, 그리고 일하는 게 더 work is more fun and enjoyable 하겠죠. 그러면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 그러면 업무 효율에 더 긍정적인 영향을 받는다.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 긍정적인 태도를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어려운 일을 받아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더 come up with better ideas라든지 Plans 떠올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그리고 긍정적인 사람들은 can motivate each other to work harder. 그러면 it'll have a positive influence on their work efficiency and productivity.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를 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group work로 해서 이야기를 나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토요일 문제 출제됐었으니까 다음 주에 시험 치시는 분들 참고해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어, 열공하시고요. 또 다음 시험으로 찾아뵐게요. See ya!
오늘 수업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See ya!